자, 입질 왔습니다. 조용히 하세요, 조용히 하세요. 잡았습니다. <laughs> 턱 밑에서 잡았습니다. 어, 뭐야? 오, 막 풀치가 날아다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잡았습니다. 손맛 죽여줍니다. 아이고. 자, 입질이 왔습니다.
자, 두 번 쳤습니다. 머리로. 세 번. 지금 이빨로 투투투툭 지금 치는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. 자, 잡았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재밌습니다. 정말 많이 참았습니다. 아이고, <laughs> 이리 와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. 아이고, 이거. 와, 이지가 훌쩍 넘습니다. 아이고. 네가 이렇게 나와 한판 승부를 한 풀치구나. 반갑다.